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나다나엘과 빌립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 빌립은 먼저 예수님을 만나서 나다나엘을 예수님께로 인도해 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빌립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을 거부하고 오늘 말씀에서 읽었었던 것처럼 나사렛에서는 선한 것이 날 수 없다라고 말하며 빌립을 따라, 따라가기를 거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설득하는 그 빌립의 마음속에서 어, 나다나엘이 계속해서 자신을 따라오기를 거부하고 어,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그 나다나엘을 향하여서 말로는 안, 되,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와서 보라, 와서 보라. 와서 너가 직접 예수님을 만나보고 예수님과 이야기하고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아서 어떤 분이신지 너가 보고 판단해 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예수님께로 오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로 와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보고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아갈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맞이하여 주실 것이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의, 우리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하여 주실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예수님께로 나아갑시다. 예수님께로 나아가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그런 귀하고 복된 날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 죄 사셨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네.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